오늘도 즐거운 하루의 시작이네.
해체 억압 진행하겠습니다.
그렇지? 잠시만, 볼륨 좀 확인해볼게. 대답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아서. 오늘도 즐거운 하루의 시작이네. 그렇지? 잠시만, 볼륨 좀 확인해볼게.
해체 억압 진행하겠습니다.
대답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아서. 오늘도 즐거운 하루의 시작이네. 그렇지? 잠시만, 볼륨 좀 확인해볼게. 대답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아서.
해체 억압 진행하겠습니다.
나만 믿고 다들 집중해줘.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.
해체 억압 진행하겠습니다. 이 전투는 승리할 거예요.
모두 봤지? 방금 그 방법은 적절한 공격이 아니었어. 실수였을까? 아니면 노력이 부족했을까?
해체 억압 진행하겠습니다.
우리가 우세를 점하고 있어. 하지만 여기서 방심하면 안 돼. 지휘팀이라면 완벽하고 빈틈없이 모든 걸 끝마쳐야 하지 않겠어?
해체 억압 진행하겠습니다. 이 전투는 승리할 거예요.
우리가 우세를 점하고 있어. 하지만 여기서 방심하면 안 돼. 지휘팀이라면 완벽하고 빈틈없이 모든 걸 끝마쳐야 하지 않겠어?
개체 억압 진행하겠습니다. 타올라라.
방금 공격은 좋았어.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.
에고 동화율 정상. 개체의 행동 패턴 추출 완료. 이 정도 성과라면 다음 연구로 이어나갈 수 있겠군요.